안녕하세요, 윤애이스입니다. 전 지금 바퀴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 제 에어로드에 들어가는 wheel인데, 오늘은 이 wheel, 제 wheel이 clincher wheel이거든요. 이 wheel에 튜브를 가려고 합니다. 튜브를 뭘로 갈 거냐면 바로 이 제품이에요. 자, 짜잔. 바로 튜블리토라는 제품인데요. 이 tubolito 튜브의 특징은 일단 엄청 가볍습니다. 경량이에요. 이 튜브의 무게 3분의 1밖에 되지 않고요. 이 무게는 39g입니다. 제가 이따가 실제로 잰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잘 터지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잘 터지지 않아서 더 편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고, 또 그냥 심리상인지 모르겠지만 라이딩 할 때 조금 더 힘을 받는 느낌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제가 이렇게 갈 거예요. 색깔 되게 특이하죠? 주황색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갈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펑크가 나기는 해요. 아예 안 나진 않고 펑크가 나는데, 그럼 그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 패치, 펑크 패치입니다. 이 펑크 패치를 붙이면, 여기다 스티커처럼 딱 붙이면 바로 그 자리에서 바람 넣어서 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제품 이제 세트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한 개, 뒤에 한 개여서 저는 이렇게 한 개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앞뒤로 바꿔줄 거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림이 하이 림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낀다고 해도 약간 이제 부족해요. 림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그럼 그때 여기다가 이렇게 연장을 해서 껴가지고 바람 넣을 수 있게 요거를 익스텐션이라고 하나요? 이거 뭐라 그러죠? 요거를 지금 같이 갈아 끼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제 림 에어로드에 들어가는 지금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 때문에 가볍진 않지만 이 제품은 튜블리토를 이용해서 조금 더 경량화해서 제 몸무게를 줄일 순 없지만 자전거 무게라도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게 지금 완제품이 돌돌 말려있는 모습이고요. 요거는 제가 이 제품을 이렇게 잘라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생겼나 보이는 건데, 일단 이렇게 보세요. 엄청나게 얇죠, 여러분. 보통 저희가 가지고 쓰는 튜브에 비해서는 엄청 얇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견고해요. 튼튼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바람 넣는 구멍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기 말려있는 게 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무게를 한번 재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매장에 있는 저울인데요. 한번 켜볼게요. 켜서 지금 요 tubolito 올렸을 때 몇 그램이 나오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려서 이렇게 올렸더니 그러니까 40g이라는 뜻이죠. 원래 39g인데 그 밑에 단위까지는 셀 수 없나 봐요. 그래서 40g. 엄청나게 가벼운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저희가 보통 사용하는 튜브예요. 그쵸? 요거 한번 제가 무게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피고 이렇게 하면 네, 100g 나오네요. 아까 저희가 쟀던 거는 39g, 그러니까 40g으로 나왔는데 100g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3분의 1 정도 무게 가볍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제 그 튜브를 갈 건데요. 이 튜브 같은 경우에는 보통 고무 튜브랑 다르게 가는 방법이 따로 있다 그래서 제가 도움을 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캐니언 과장님이 그 튜브를 가지고 계십니다.
네. 일단 바람 넣기 전에 밸브에 최소한의 이제 공기압, 이제 매뉴얼에는 7psi고요. 약간의 바람을 넣어줍니다. 절대 컴프레셔나 이런 걸로 순간적으로 바람을 넣으시면 튜브에 순간적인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펌프로 꼭 사용해서 바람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한번 볼게요.
네.
길이가 될지.
이 튜브를 넣고 났더니 밸브가 요만큼 나왔어요. 너무 짧죠, 바람 넣기에는. 그래서 아까 그 연장할 수 있는 거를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이야. 무슨 소리예요?
자리 잡는 소리.
<gasps> 깜짝이야.
비드 들어가는 소리예요.
진짜요? 괜찮은 거예요?
네, 원래 나는 소리.
여러분, 펑펑 소리가 나도 자리 잡는 소리라고 괜찮은 소리라고 합니다. 너무 깜짝 놀랐어. 터지는 줄 알고. 바람이 잘 들어갔나 한번 만져볼까요? 어우, 아주 단단하게 잘 들어갔네요. 자, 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지금 휠에 tubolito 그 튜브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보면은 지금 요 고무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보면 살짝 들어서 보면 tubolito 고유 색깔인 주황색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원래 여기 들어있던 튜브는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간단하게 이 튜브 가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tubolito 제품은 정가가 한 짝에 4만원이에요. 무려 4만원. <laughs> 굉장히 사악합니다. 엄청 비싸요. <laughs> 하지만 그만큼 오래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좀 무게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고, 인터넷에서 그냥 tubolito 검색하시면 사실 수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 품절 사태로 구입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얼른 얼른 줄을 서셔서 방클 하셔가지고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멋진 튜브와 열심히 라이딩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